텔레비전 있고 인터넷에 또 스마트폰 뭐 너무 많은 매체들이 있죠. 그러니까 아, 책을 접하기에는 아, 바쁘기도 하고 어, 번잡하기 때문에 잘 못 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좀 조용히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아, 저녁이나 또 휴일이나 이럴 때는 아, 아무래도 어, 책을 접할 수도 있죠. 그래서 아, 서재에 책을 봐야지만 아, 역시 또 책을 뽑아서 읽게 되죠. 근데 아, 보통 다닐 때는 어, 그냥 사람 만난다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잘 못 봅니다만은 조용하게 책과 가까이 있을 때 책을 제일 많이 보게 됩니다. 책이 요즘 뭐 감명 깊은 책이 아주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특히 저는 스티브 잡스의 전기, 아이작슨이 쓴 약 한 구백삼십 페이지나 되는 아, 두꺼운 책이지만은 스티브 잡스의 그 전기가 아주 잘 썼습니다. 아, 두껍지만은 꼭 한번 읽어보시고 아, 정말 훌륭한 책이라고 봅니다. 아, 천재적인 분이죠. 그 이분이 참으로 불행하고 어, 역경 속에서 어, 정말 이런 훌륭한 업적을 낳았다는 점이 매우 감동적이었어요. 아, 성경이나 또 어, 사서 삼경, 또 불경 이런 고전이 가장 사람의 깊은 데를 잘 아, 울려주는 것 같고요. 또 위인 전기들을 많이 봅니다. 과연 아, 현, 어, 그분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 요즘 같으면 이제 스티브 잡스든지 뭐 이런 좋은 어, 사람들의 전기를 읽으면서 그 사람들이 그 대목 대목마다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보면서 많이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기회가 됩니다. 이 고전을 읽으면은 읽을수록 점점 더 맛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 보통 책은 두 번, 세 번 읽으면은 어, 좀 맛이 없어지는데요. 어, 고전은 읽을수록 그 맛이 더 깊고 또 생각할수록 그 맛이 더 어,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고전을 주변에 두고 어, 자주 어, 또 반복해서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번 이렇게 몇 권 읽었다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건 그야말로 자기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어, 반복해서 보고 또 보고, 어, 옛날 같으면은 적어도 백 독 이상씩 이렇게 해야지만 그 깊은 맛이 나온다고 하죠. 또 연령에 따라서 다릅니다.
어릴 때 보던 고전과 나이가 들어서 볼 때, 또 기쁠 때 보던 것과 역경에 처했을 때 보는 것 다 다르죠. 그리고 그 맛을 다 이렇게 더 깊이 깨달아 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봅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다고요. 저는 뭐, 어, 이제 젊었을 때는 어, 감옥에도 한 이 년 육 개월 가서 살았고, 또 굉장히 어렵게 제가 젊은 시절을 살았기 때문에, 예, 가정에서는 제가 사고만 치지 않고 조용히만 있어주면은 얼마나 고마울까. 심지어는 제가 감옥 가 있을 때가 우리 집 사람도 오히려 좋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감옥 가니까 이제 더 저를 감시하거나 또 미행하는 형사들도 안 오고, 또 제가 돈도 많이 갖다가 쓰지 않고, 그러니까 오히려 어, 경제에도 제가 없을 때가 더 도움이 되고, <laughs> 그 다음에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도 제가 없으니까 더 좋은 그런 어, 젊은 시절을 저희는 보냈습니다. 요즘엔 근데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에, 저도 이제 더 아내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고 더 사랑하게 되고, 또 우리 딸에 대해서도 더 가깝게 안정되게 이렇게 지내니까 요즘 뭐 잡혀갈 일도 없고 또 그렇게 어, 감옥 갈 일도 없기 때문에 이제 가정의 소중함과 아, 서로 가족 간의 사랑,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나이 들어서 뒤늦게 좀 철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딸을 저는 처음에 이제 어, 딸을 처음 낳고 어, 정말 아, 내가 딸을 가졌다는 거. 그래서 원래 자식 사랑은 자기 자신, 자신보다도 자식을 더 사랑하잖아요. 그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제 딸을 너무 사랑하는데 우리 딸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때문에 여성에 대한 생각이 확 달라졌어요. 저는 딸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 우리 딸이 잘 되려면 여성들이 정말 대접받고 당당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남성 이상으로 사회에 뜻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또 제 딸을 이미 낳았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한 이십, 삼십 년 내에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네.
우리 딸을 위해서라도. 그런 생각을 하니까 더 이제 여성 문제에 관심이 많이 생기고 더 신경을 쓰고 이래 돼서 어, 저로서는 우리 딸을 낳고부터 어, 여성 문제에 대해서 어, 정말 제가 홍보대사가 되고 전도사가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아내하고 이 딸이 또 다르더라고요. 아내는 아무래도 어, 서로 다투게도 되죠. 뭐 당신이 잘났냐 내가 잘났냐 <laughs> 다투게 되는데 딸하고는 다툼이 없죠. 무조건적인 사랑과 무조건적으로 잘되기만 기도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뭐 저도 똑같죠. 성경도 읽어봐라, 또 뭐 논어도 봐라 이렇게 많이 하는데 불경도 좀 보라고 제가 그렇게 하는데 에, 우리 딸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만큼 나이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이거 왜 보라 그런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죠. 저만큼은 그런 고전의 깊이에 대해서는 이해가 부족하겠지만, 그러나 다른 젊은이들에 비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보는 것 같아서 그래도 좀 위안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즘 젊은이들이 잘하고 있어요. 저보다도 모든 면에 잘하거든요. 뭐 컴퓨터도 잘하고 영어도 잘, 뭐 뭐든지 우리보다 잘하잖아요. 노래도 잘하고 뭐 춤도 잘하고 다 잘하죠. 그래서 너무 젊은이들에 대해서 불안하게 생각하지 말고 젊은이들을 어, 대단하게 배려하고 인정하고 어, 젊은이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최대한 존중해주는 그런 부모가 돼야지만 안 되겠나. 너무 공부 공부 시험 시험 성적 성적 자꾸 취업 일자리 너무 이런 거 따지고 약삭빠른 아이로 키우려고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것은 인간이 다 해나가는 일인데 지나치게 성적 위주, 손해 관계, 이해 타산을 따지는 이런 자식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런 것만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일 힘들 때야 물론 고문당할 때하고 감옥 살 때죠.
네.
근데 저는 뭐 고문이란 고문을 다 당해봤는데요. 전기 고문, 물 고문, 뭐 온갖 고문을 다 여러 번 당해봤습니다만은 가장 힘들고요. 죽고 싶어서 죽으려고 해도 또 못 죽게 또 이렇게 감시를 하고 또 못 죽게 여러 가지 감옥 같은 데서는 이제 방성구라고 해서 머리에 투구 같은 걸 덮어 씌워놓고 혀를 깨물어 못 죽도록 이제 혀에다가 이렇게 못 깨물게 또 하는 그런 걸 장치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힘든 나날도 있었지만 그것이 지나놓고 보면 다 뜻깊고 의미 있는 추억이 되고 또 제 삶에 큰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경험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제 딴 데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기 때문에 앉아서 책 보는 게 제일 많은데, 이제 그 감옥에서도 벌방에 들어가면 거기서 다시 또 징벌을 받습니다. 감옥에서 뭐 재소자들의 인권을 위해서 제가 떠들고 이러면은 또 이제 또 벌방에 보냅니다. 그러면은 어, 벌방에서는 어, 책을 안 줍니다. 그럴 때는 참 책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역시 감옥에서 가장 먼저 느끼는 게, 아, 아, 만남이 자유가 소중하구나. 두 번째는 어, 책을 못 받을 때도 아, 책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어, 아주 먹방에서 꽁꽁 묶여서 아무 책도 없고 해, 빛도 안 들어오는 곳에서 그렇게 생활하다 보면 빛이 얼마나 소중한지, 에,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책을 읽으면서 어, 기쁘죠. 만화책을 읽으면서 기쁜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성경책을 읽으면서 기쁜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새로운 지식을 깨달으면서 또 기쁨이 있겠습니다만은, 아, 책은 바로 기쁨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